와, 너네 멋있다.
아, 귀여워.
우와. 어, 귀여워.
완전 귀여워. 야타인데 야타.
어, 집이 너무 조그매.
그래, 집이 작다 진짜.
후진! 후진! 민재 후진! 오!
와, 민재야, 사랑이 이모랑 같이 탈
사랑아, 민재야.
조심해, 뒤에 꽁 안 나게. 얘네 너무 잘 논다.
어? 사랑아, 사랑이도 여기 보세요. 귀여워. 예. 또 가봐, 민재. 민재 또 가봐. 오, 잘한다. <laughs> 참.
귀여워. 머리 엄청 귀여워.
아, 귀여워.
야타야, 야타?
응.
오빠 달렸대.
너무 느린 거 아니냐? <laughs>
근데 느려도 좋은 게 내가 걸어다니면 따라다니.